사 번 신 큐! 거울을 보니 거울이 어디 있을까 잠들어 고민합니다. 없군요. 그냥 에프오로 자기를 봅니다. 아침부터 달고 다니던 눈곱이 주렁주렁 달려있었네요. 오늘 머리도 안 감으면서 세수도 안 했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나 봅니다.
음. 아, 근데 아까부터 이 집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는데. 에이, 아니겠지. 잠도 푹 잤으니까 괜찮을 거야.
평소에 귀신을 잘 보는 잠들은 어쩐지 불안해합니다. 불안해 잠들은 뒤로! 알사문동 제가 사공팔 번 기어다녔는데요.
아! 아무것도 없잖아!
자세히 보니 거미였습니다. 그냥 작은 거미였네요.
아이.
고함 지르면서 밖으로 나갑니다.
아! 무슨 내용이지?
터치를 해. 감독실.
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